1월 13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시겠습니다. 악보집 571장 나의 영혼이 잠잠히 찬양하시겠습니다. 571장입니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미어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는 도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나의 소망이 저에게서 나는 도다. 오직 주만이 나의 반석 나의 구원이시니 오직 주만이 나의 산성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 나의 영혼이 간절히 여호와를 갈망하며 나의 입술이 여호와를 찬양하리. 나의 영혼이 즐거이 여호와를 따르리니 나의 평생에 여호와를 송축하리. 오직 주만이 나의 반석 나의 구원이시니 오직 주만이 나의 산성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
나의 구원 나의 영광 하나님께 있으니 내 힘의 반석과 피난처 되시네. 오직 주만이 나의 반석 나의 구원이시니 오직 주만이 나의 산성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 찬송가 364장입니다. 364장 내 기도하는 그 시간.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 세상 근심 걱정에 얽매인 나를 부르사 내 진정 소원 주 앞에 낱낱이 바로 아뢰어 큰 불행 당해 슬플 때 나 위로받게 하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내게는 가장 귀하다. 저 광야 같은 세상을 끝없이 방황하면서 위대한 길로 나갈 때 주께서 나를 이끌어 그 보좌 앞에 나아가 큰 은혜 받게 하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때껏 지은 큰 죄로 내 마음 심히 아파도 참 마음으로 뉘우쳐 다 숨김없이 없이 아뢰면 주 나를 위해 복 주사 새 은혜 부어 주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주 세상에서 일찍이 저 요란한 곳 피하여 빈들에서 나 산에서 온 밤을 새워 지내사 주 예수 친히 기도로 큰 본을 보여 주셨네. 아멘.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월요일을 시작하며 이렇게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성령께서 이 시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곁으로, 주님 가까이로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18장 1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125면 누가복음 18장 1절부터 8절까지 말씀을 교독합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어떤 도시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한 재판장이 있는데 그 도시에 한 과부가 있어 자주 그에게 가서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주소서 하되, 그가 얼마 동안 듣지 아니하다가 후에 속으로 생각하되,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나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하였느니라. 주께서 또 이르시되, 불의한 재판장이 말한 것을 들으라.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오늘 이 본문 말씀은 과부와 재판장 비유로 알려져 있는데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신 비유입니다. 그리고 이 비유의 목적이 1절에 바로 나옵니다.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된다. 이것을 목적으로 이런 비유를 말씀을 해 주시는 것입니다. 아마 이 당시에 어떤 도시에 어떤 재판장이 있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 이 당시의 정황으로 봤을 때는 아마도 이 이스라엘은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었기 때문에 로마에서 파송한 재판관이었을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물론 이것은 비유지만 그러나 그 당시의 상황에서 사람들이 떠올릴 수 있는 것, 그 사람들의 실생활에서는 이 재판장이라고 했을 때는 이 로마 관료를 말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한테 별로 그렇게 큰 깊은 애정 이런 거는 좀 없는 거예요. 이 재판장은 어떻게 소개가 되고 있냐면 2절에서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한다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 재판장이에요. 근데 과부가 있어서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재판장이라고 하면은 재판장한테 기대할 수 있는 것, 이것은 공정한 재판장, 공정한 재판을 베풀어 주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어떤 억울한 일이나 이런 어떤 그런 어떤 부족한 일이 있어서 세상에서 안 되는 일이라 할지라도 재판장한테 가면은 법에 따라서 공정하게 판결해 줄 것이다. 이것을 사람들은 기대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 재판장은 불의한 재판장이어서 재판을 거부하고 있어요. 이 힘없는 과부의 소원을 들어주는 게 나한테 무슨 유익이냐, 다른 어떤 것, 다른 일들을 하자, 이렇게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과부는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계속 갑니다. 계속 오늘도 내일도 다른 재판을 하고 있는데도 재판장님, 저의 억울함을 좀 풀어, 저의 재판을 좀 열어주세요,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간청을 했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4절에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얼마 동안 듣지 않다가 후에 속으로 생각하되, 지금 계속 이렇게 사람이 찾아오는데 내가 비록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사람이긴 한데 이 과부를 이렇게 계속 내버려 두면 나를 이렇게 번거롭게 찾아와서 귀찮게 하니까 그 원한을 풀어줘야지 되겠다. 사람들 보는 눈도 있고 이렇게 하다가 나에 대한 평판도 나빠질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리고 너무 귀찮게 방해가 되니까 아이 모르겠다, 들어줘야지 되겠다 라고 하는 거예요. 이 재판장은 아, 내가 그동안 잘못 살았어. 내가 재판장으로서 이렇게 하면 안 되지. 공정하게 힘이 없는 사람이라도 재판을 열어서 권익을 보호해줘야지, 이런 생각이 아니에요. 그냥 악함 그대로 있어요. 근데 아, 귀찮아, 나 이제 더 이상 못 해먹겠다, 이렇게 하다가 나한테 손해가 더 커질 것 같아, 안 되겠어, 이렇게 하면서 어쨌든 이 청을 들어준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7절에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않겠느냐는 거예요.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심지어 이 불의한 재판장에 비하면 얼마나 더 선한 분이십니까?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 선택하고 관심의 대상인데 얼마나 더 사랑하시는 분이시겠습니까? 그런데 그렇기 때문에 그들의 간절한 기도 제목, 계속해서 나오는 기도를 들어주신다는 것입니다. 언젠가는 들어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8절에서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거는 오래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기도하는 것, 그것을 즉 예수님께서는 믿음이라고 여기고 계시다는 것을 말해주고, 또한 우리가 미래에 이게 될지도 안 될지도 모르는데 근데 계속해서 지금까지 기도했는데 안 됐을 때 또 계속 소망을 품고 기도하다는 것이 사람에게는 얼마나 어려운 것인가, 그것을 동시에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과부가 맞이한 상황, 이 재판장한테도 공정한 마땅히 받아야 할 재판을 기대할 수 없는 상황, 이런 것은 상식이 무너진 사회에서 살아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정당하게 당연히 마땅하게 이게 이렇게 되어야지 되는데 이런 것마저도 기대할 수 없는 상황, 그런 세상에서 우리가 살아간다는 것이죠. 그 가운데에서 과부가 유일하게 할 수 있는 일은 기도하는 일이었어요. 그리고 요청하는 일, 좀 해달라고, 이게 정당한 거니까 해달라고 얘기하는 것이었어요. 뭐 돈이 있었으면 뇌물을 준다든지, 권력이 있었으면 자기 어떤 이런 권력을 행사해서 압력을 넣을 수 있었을 거예요. 그러나 과부는 아무것도 없었어요. 과부는 성경에서 사회적 약자로 비유가 됩니다. 그래서 과부를 돌보고 과부의 이익을 보호해 주는 것, 이것에 대해서 특히 구약 성경에서는 아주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정의로운 삶이다라는 것을 성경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세상에서는 자격이 없으면 안 돼요. 좀 내가 상황이 이러니까 좀 봐주세요 이렇게 아무리 이야기를 해도 안 됩니다. 법이 이렇고 이런 절차를 거쳐야 됩니다. 이런 자격이 있어야 됩니다. 이런 상황이 되면은 들어주지 않는 것이 냉정한 세상의 원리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기도하라, 과부와 같은 사람도 기도하면 들어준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은 가난한 사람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홍성욱 목사님이 지은 책에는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목사님이 고등학교 때 그 고등학생 여학생, 예쁘장한 여학생이 있었는데 불치의 병에 걸려서 엄마와 함께 나와서 기도하는 여학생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자기 친구 중에 야구를 좋아하는 친구가 있었는데 마침 자기 교회에 야구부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야구를 하기 위해서 왔어요. 그런데 이 친구가 그 고등학교 여자아이를 사랑하게 된 것입니다. 짝사랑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불치병에 걸렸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 홍성우 목사님은 자기 친구가 그 여자친구를 좋아한다는 것을 모르고 우리 교회에 이렇게 어려운 사람이 있으니까 우리가 같이 기도해 주자 이렇게 해서 이 병이 낫도록 같이 기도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 야구를 좋아하던 이 친구는 이 여자에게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밤낮으로 기도한 거예요. 나온 지 2달밖에 안 됐는데 어떻게든 이 여인을 살려야 되겠다 이런 생각밖에 없어가지고 그렇게 기도를 많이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정말 기적적으로 이 여자아이가 나은 거예요. 그래서 이 홍성우 목사님이 그 당시에 이제 고등학생이었는데 찾아가서 나아서 너무 다행이라고, 잘 됐다고, 내 친구가 정말 밤낮으로 기도했다고 그런 사실을 알려주었습니다. 그런데 이 여자아이는 좋아하던 오빠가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그 오빠랑 잘 돼서 나중에 어른이 돼서 결혼을 했습니다. 이 야구를 좋아하던 친구는 너무 상심했어요. 그래서 오늘같이 추운 날 거리를 배회하면서 막 길거리를 돌아다니기도 하고 마음이 너무 아파가지고 진정이 안 됐어요. 그런데 이 친구가 자기가 기도응답을 받는 것을 경험하고 나서 하나님 진짜 살아계시는구나 이것을 깨달았어요. 그리고 나서 나중에 신학을 하게 되고 좋은 목사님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둘은 각각 다른 사람과 결혼을 했는데 이 목사님이 된 친구도 너무 좋은 자매랑 결혼해서 목회를 잘하고 있고, 그리고 이 불치의 병에 걸렸던 자매는 이 자기가 병이 나은 과정을 결혼한 오빠한테 이야기를 하니까 이 오빠가 너무나 감동을 받아서 이 오빠와 이 시댁 식구들이 전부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야구를 좋아하는 친구의 기도를 이 여자 잘 되게 해달라는 기도는 들어주시지 않으셨지만, 그러나 각자가 너무나 아름다운 삶으로 잘 되도록 응답을 해주셨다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어떤 일이 있었냐면, 시골에 한 농부가 있었는데 이 농부는 너무나 신실하게 예수님을 잘 믿었던 사람이었어요. 이 농부에게는 6명의 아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아들이 예수님을 안 믿는 거예요. 이 아버지가 너무나 마음이 안타까웠어요. 그래서 이 아이들이 예수님을 꼭 믿게 해달라고, 이 아이들이 예수님 믿으면 소원이 없겠다고 그렇게 날마다 기도를 했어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돌아가실 때까지 아이들은 예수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열심히 하고 예수님을 잘 믿었는데 너무 고통스럽게 인생을 마무리하게 됐어요. 질병으로 너무 고생고생하다가 그렇게 생을 마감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어떤 기적이 일어났냐면, 아버지 장례를 치르고 내려오는데 장남이 식구를 다 모아놓고 형제들 다 모아놓고, 얘들아, 우리가 오늘부터 예수님을 믿자. 예수님 잘 믿은 아버지도 이렇게 고통스럽게 돌아가셨는데 예수님 안 믿고 막산 우리들은 얼마나 고통 속에서, 더 심한 고통 속에서 죽음을 맞이하겠냐. 안 되겠다. 야, 우리 예수님 믿어야 되겠다. 그러자 동생들도 다 동의를 해서 6명이 다 예수님을 믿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할 때 우리가 원하는 것들을 말하면서 다 기도해야 할 수 있지만, 그러나 우리가 어떤 조건들에 대해서 너무 얽매이지는 않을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방식을 열어놓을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포기하지 않고 기도를 한다면 하나님께서 언젠가는 들어주신다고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약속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는 기도 응답이 지연되더라도 끝까지 믿음을 가지고 나아오는 사람, 그런 사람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런 사람들이 모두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재판장과 과부의 이야기를 통해서 낙심하지 않고 기도할 것에 대해서 교훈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기도할 때 또 이루어지지 않을 때 우리 마음이 상하고 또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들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이런 기도의 과정을 통해 하나님 더욱 알기를 원하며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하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여 주시고 기도 가운데 우리 주님을 만나며 기도 응답이 이루어지는 것들을 경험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기도하시며 성령님과